네, 반갑습니다. 강교수입니다. 오늘은 온코닉테라퓨틱스. 지금 차트를 보면은 오히려 왜 이렇게 조용하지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주가가 큰 폭으로 확 튀어 올라가는 건 아니고 이 뉴스가 연일 쏟아지는 것도 아닌데 차트는 이상하게 무너지지는 않고 계속 버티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럴 때 개인 투자자분들은 관심을 끌 수밖에 없죠. 아직 아닌가 보다라는 그런 기분을 가지고요. 그런데 시장에서는 항상 이런 구간에서 이 조용한 움직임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온코닉테라퓨틱스 이 차트를 보면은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지는 않았지만 아래에서 급하게 또 던지는 흐름도 만들어지지 않고 있죠. 위로도 튀어 올라가지도 않고 아래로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모습, 딱 그런 지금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사람들이 미치는 구간이죠. 가장 많이 놓치는 구간이기도 하고요. 여기에 최근 한 달 동안 나온 이슈들을 또 같이 보면 이 종목을 그냥 조용한 바이오 기업 이 종목으로 보기보다는 이제 조금 다른 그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임상 관련한 진전, 그리고 파이프라인의 확장, 그리고 내년을 26년 내년을 향한 준비 과정까지 눈에 띄게 떠들지는 않지만 이제 한 구조적으로 계속해서 쌓여가는 그 흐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왜 지금 조용히 모이는 구간으로 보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에서 어떤 부분을 신호로 봐야 되는지, 지금 이 종목을 바라보는 시선을 차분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적어도 왜 아무 일도 없어 보이는 지금의 이 구간이 의미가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 기준이 하나 만들어지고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온코닉테라퓨틱스 조용하지만 왜 차트에 신호가 보이는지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 강교수가 급등주를 찾아가는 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온코닉테라퓨틱스 22,350원, 전일 대비 금요일 대비 2.5% 상승한 모습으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고가까지도 8.7%라는 큰 폭의 움직임을 보여줬지만은 크게 차익 실현 매물도 발생하면서 도지형 캔들이 또 한번 만들어지기 시작했네요. 자, 우리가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보는 관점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이 조용히 모인다, 이어서 다음을 준비한다. 이 흐름이 유의미한 이유가 뭔지 이 차트와 뉴스, 이슈를 결합해서 하나씩 풀어볼 건데요. 먼저 차트를 보면 최근 한 달 동안의 주가는 큰 폭으로 움직이지는 않았습니다. 이 박스권 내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나타냈었죠. 폭등을 크게 했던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뚜렷한 하락의 느낌도 준 것도 아닌 정확하게 딱 박스권을 형성한 느낌이죠. 근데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 바이오 종목에서 이러한 정적은 사람들이 흔하게 놓치는 신호예요. 보통 투자자들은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터져서 주가가 튀어오를 때만 관심을 갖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주가를 움직이는 건 뜨거운 순간보다 그 이전에 침묵 구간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이오의 흐름은 임상이 있죠. 임상이 지나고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기대, 그리고 실제 시장의 접근 가능성, 이 3단계로 움직이는데 이 중 이 기대가 형성되는 구간이 조용하게 물량이 쌓이고 있는 그 구간인 거죠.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이슈로 넘어가 볼 건데요. 첫 번째가 다들 아시다시피 이 네수파립이었죠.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이 췌장암 치료제 후보로 진행 중인 이 네수파립이 IND 승인을 받았다는 보도가 나왔었죠. 이건 단순히 임상 하나가 승인됐다가 아니라 높은 부가가치 적용증을 겨냥한 결과예요. 이 췌장암 치료제는 시장에서 굉장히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현재 치료 옵션이 굉장히 제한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임상 진행 자체만으로 시장의 기대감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글로벌 바이오에서도 이 췌장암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대감은 바로 주가 모멘텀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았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는 바이오 대장주가 아닌데 의미가 없다, 이게 아니라 오히려 틈새 시장에서 승부를 볼 수 있는 핵심 축입니다. 그리고 이 임상 정보는 단기 반등보다 이제 중장기 재평가 포인트로 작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두 번째 중요한 재료는 이제 공공기관, 기관과 공공투자의 관심 확대입니다. 최근 해외 투자 정보 서비스를 보면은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시가총액이 증가하면서 이제 기관 투자 및 공공투자 지분 비중이 확대되고 있다는 리포트가 나오고 있죠. 이 바이오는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만으로는 견고한 흐름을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공공의 참여가 늘어나면서 이제 수급적인 신뢰도가 올라오고 장기적인 투자 기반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이 기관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시그널은 내부자나 큰손, 자체적으로 데이터를 보고 접근하는 뜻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이건 주가가 반등하는 순간보다 조용히 쌓여가는 구간에서 먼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조용히 모인다라는 우리의 썸네일 문구가 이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변화와 맞닿아 있는 거죠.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단기적으로는 박스권을 형성했고 거기에서 돌파하려는 시도를 여러 번 보이고 있지만은 임상 승인 그리고 기관의 관심이라는 중장기적인 재료가 또 더해졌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 이 바이오는 결국 이슈가 반영되는 이 타이밍이 길다라는 점이죠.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뉴스가 터지고 난 이후에 오른다 떨어진다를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진짜 움직이는 구간은 그 이전에 기대감이 쌓이고 있는 이 구간인 거죠. 사람들이 안 보고 있을 때 조용히 모이고 있는 위치가 실제 상승 전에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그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가가 큰 변동이 없다고 무의미하다고 판단을 해버리면 오히려 그건 역방향으로 흐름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다 보니 지금 이 자리는 초단기 단타를 칠 수 있는 그 매매 자리는 아니죠. 그리고 임상 승인, 그리고 바로 급등, 이런 단순한 공식으로 세워서 보기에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임상 승인 외에도 이 시장이 바로 움직이지 않는 건 이 기대감 누적 시점이 또 필요하기 때문이죠. 이러한 누적은 단순히 하루의 이슈 하나로만 만들어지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임상 데이터가 실제로 공개될 때, 글로벌 파트너가 발표될 때, 이 수익 구조가 명확해질 때, 이런 단계가 있어야지 바이오 쪽의 시장은 강하게 반응을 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잡아낼까요? 지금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정보를 모으는 과정입니다. 하루 주가 한 개, 이 일봉에 기준을 두는 게 아니라 이 중장기적인 기대, 그리고 파이프라인에 대한 스토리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면서 보는 관점이 필요하죠. 이걸 혼자서 모두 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쉽지 않죠. 특히나 이 바이오처럼 임상, 데이터, 시장의 반응이 차트보다 빠르게 반영되고 있는 종목은 하루하루의 작은 뉴스 하나가 나중에 큰 방향성을 바꿉니다. 그리고 이런 뉴스는 대부분 먼저 캐치를 누가 빨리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흐름이 또 달라지게 되죠. 그리고 이런 뉴스는 대부분 먼저 제가 소통방에다가 공유를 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공식 기사보다 공식 발표 직전의 임상 동향, IR 내용, 시장의 리포트 시점에서 먼저 정보가 유입되기 때문이죠. 임상 스케줄, FDA 관련 동향, 데이터 발표 시점, 기관 수급 변화 등의 소식들은 나중에 기사화되기 전에 먼저 소통방에서 제가 먼저 올려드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그걸 적용을 하는 그 기준인 거죠. 뉴스가 떴네 하고 바로 사야 되나? 이렇게 보면 오히려 손해를 보기 쉽습니다. 중요한 건 언제 어떤 뉴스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할지입니다. 예를 들어 네수파립 임상 관련한 주요 환자 모집 시작이라던가, 이 중국이나 미국 관련한 추가 실험 데이터가 나오는 시점이라던가, 이런 타이밍에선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추세 상향의 신호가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타이밍을 혼자 잡기라는 거는 정말 어렵죠. 특히나 파이프라인이 지속적으로 개발이 되면서 기술 수출도 이제 국내 올해 바이오에는 20조를 넘어가는 시점에서 이 변칙적인 흐름은 시장의 동향이 뉴스보다 더 한 발 앞서간다라는 것은 익히 알고들 계실 겁니다. 지금 이 종목은 이 뚜렷하게 박스권 내에 또 위치를 하고 있고, 그 박스권을 깨고 사이클을 만드는, 그리고 사이클을 바꾸는 건 그 다음에 이 뉴스와 흐름이죠. 그 다음 뉴스와 흐름은 이제 하루아침에 나타나지는 않죠. 한 번에 나오는 게 아니라 조용히 조금씩 사람들이 모르는 사이에 진행되고 결국에 그게 모여서 큰 기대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빠르게 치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정보를 쌓고 내 기준을 잡는 구간인 거죠. 그리고 그 기준을 잡고 만들기 위해서는 같이 흐름을 점검하고 같이 뉴스를 보고 그 다음에 판단을 하는 환경이 훨씬 더 강력해집니다. 이 제약바이오 긴급매매 전략 같은 경우에는 소통방에다가 공유를 드렸으니까 늦지 않고 얻어가시면 좋겠고요. 특히나 수급 불균형도 야기가 될 수 있는 지금 올해 마지막 달이기 때문에 이제 26년을 준비하는 시점에서 어떤 식으로 내가 타점을 잡고 준비를 해야 될지는 해당 파일에다가 중요한 부분들 다 기입을 해놨으니까 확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보고 계신 분들은 두 분류로 나눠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들고 계신 분들과 아직 안 들어가신 분들, 이 두 그룹으로 완전히 대응이 달라져야 됩니다. 먼저 들고 계신 분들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왜 더 안 가는 거지라고 답답함을 토로하고 느끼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뉴스는 나왔고 임상진전 이야기도 있었고, 그런데 의외로 주가는 조용하니까요. 그런데 이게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종목은 재료가 소진이 돼서 안 가는 게 아니라 아직 시장이 반응할 타이밍은 아닌 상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이 가장 피해야 될 행동은 이제 조급해지는 거죠. 하루 이틀 움직임을 보고 이거 아닌가라고 섣불리 대응하고 정리를 해버리는 지금의 흐름은 지금 이 종목의 흐름과는 전혀 맞지가 않죠. 왜냐하면 이 종목은 단기 급등을 노리고 들어오는 종목이 아니라 지금은 기대가 쌓이는 과정을 거쳐서 한 방에 움직이는, 한 번에 움직이는 타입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은 가격 하나하나에 흔들리시기보다는 이 구조가 깨지는 신호가 나오는지 아니면 여전히 조용히 유지가 되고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흐름만 놓고 봤을 때는 이 조정은 부분적으로 있어도 이야기, 스토리가 꺾였다라고 볼 만한 그 신호는 아직 나오지 않았죠. 그래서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버틴다라는 표현보다는 기다린다라는 표현이 훨씬 맞습니다. 다음은 아직 안 들어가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은 이걸걸요? 지금 들어가기에는 늦었을까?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볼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이 자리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 이 정도면은 괜찮겠지 하고 들어가시기에는 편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그 초입 구간이라기보다는 아직 준비 단계에 가까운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안 들어가신 분들이 하셔야 될 모습은 이제 매수를 하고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지금은 관찰을 해야 될 시간이죠. 이 차트가 아니라 이 종목을 둘러싼 이슈와 반응들을 좀 더 보셔야 됩니다. 세세하게. 예를 들어서 임상 관련한 추가 이슈가 나왔을 때 시장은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는지, 그리고 기관과 수급이 붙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이러한 변화들이 지금 시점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신호가 없이 그냥 단지 22,000원이라는 이 가격대만 보고 싸 보인다라는 이유만으로 들어가면은 오히려 지루함에 먼저 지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끝나는 종목으로 놓치면 끝나는 종목이 아니라 이 준비를 하면서 대응을 할 수 있는 종목으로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준비 과정이 혼자 하기 쉽지 않다는 게 현실적인 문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계속 지켜보실 생각이 있다라면 혼자 차트를 보면서 고민하기보다는 이 정보와 흐름을 같이 점검하는 쪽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매수 매도를 결정하는 시간이 아니라 다음 변화를 알아차릴 준비를 하는 시간입니다. 이 기준만 놓치지 않으셔도 불필요하게 흔들리는 매매는 확실하게 줄어들 겁니다. 그리고 26,000원이 고점을 찍은 이후에 건강한 조정 구간을 거치면서 다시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차익 실현 물량이 발생을 하더라도 꾸준하게 거기서 매집을 하고 매수세가 강하게 또 반응을 하면서 도지형 캔들이 형성이 됐던 것처럼 현재 흐름 가운데선 이 구조가 무너진다라고 판단하시는 것도 조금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아마 공통적으로 느끼실 겁니다. 이 종목을 지금 당장 결론 내릴 종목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요. 맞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오늘 오르느냐 내일 빠지냐를 맞히는 종목이 아니라 이제 26년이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다음 사이클을 준비를 해야 되는 그 종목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영상 하나만 보고 제가 모든 타이밍과 대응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기에는 한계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 종목은 차트가 먼저 뛰기보다는 이슈와 그리고 흐름이 먼저 움직이는 바이오 종목이기 때문이죠. 임상 관련 소식이 나왔을 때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뉴스에서는 움직이고 어떤 뉴스에서는 반응을 하지 않는지 이 차이를 계속 지켜봐야지 진짜 신호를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강교수 소통방에서는 종목을 아무거나 하나 던져주고 아 이거 좋다 이렇게만 보지 않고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처럼 여기서는 지금 조용하지만 다음 흐름이 중요한 종목들을 좀 중심으로 어떠한 정보가 의미 있는 변화로서 나타날지, 어떤 타이밍부터 우리가 시선을 바꿔야 될지 이 기준 자체를 공유합니다. 그래서 매일 장 시작 전부터 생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어떤 흐름을 가지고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지를 한 번씩 다 말씀드리고 브리핑을 드리거든요. 그날 시장의 흐름과 이 이슈들을 정리를 하고 종목별로 지금 어떤 단계에 와 있는지도 같이 점검을 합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에서 흐름을 잡고 타점 잡고 앞으로의 향후 방향성을 함께 잡아가는 거고요. 돈 받지 않습니다. 가입비를 요구하거나 중간에 유료로 전환한다라는 그런 짓은 하지 않아요. 제가 11년 동안 시장을 보면서 확실하게 느낀 거는 하나입니다. 이 정보를 알아야 이 흐름이 보이고 이 흐름을 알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수익으로 이어지는 이 구조가 11년 동안 제가 알아낸 모습인 거죠. 결국에는 온코닉 테라퓨틱스처럼 지금 조용하게 쌓여가고 있는 이 종목일수록 이제 이 기준의 차이가 나중에 결과를 완전히 바꿔놓는 거죠. 무조건 들어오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아요. 다만 이 종목을 계속 지켜볼 생각이 있고 혼자 판단하기에 조금 부담스럽다고 느껴지신다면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010-4825-0472로 강교수의 문자 8번 보내주세요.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과 시장 분석, 종목 분석, 시장 브리핑까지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을 운영하는 이유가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이 문의를 좀 많이 주셔요. 아, 그러면은 본인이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이 기준을 좀 공유를 해줬으면 좋겠다. 왜냐하면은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를 이 유튜브 영상으로서 마련하는 데에는 조금 더 한계가 있기도 하고 크게 와닿지 않는 부분들도 많이 느껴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소통방을 운영하게 된 계기는 그랬는데 아무래도 구글이나 네이버 뉴스에서 올라오는 거에서는 대부분 중복되는 내용들도 많고 또 아니면 시장의 혼란을 야기시키는 그런 내용들도 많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블로그나 카페 이런 쪽을 운영을 하시면서 또 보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거기에서도 세력들이 조금 움직이게끔 만드는 그런 소스들도 찌라시로 또 퍼뜨리기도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 영상을 보고 저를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그런 데에서 굳이 그렇게 털리고 또 손실을 보아야 되나라는 생각에서 소통방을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돈을 받는다거나 뭐 가입비를 요구하지는 않고 저는 구독과 좋아요를 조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거를 눌러주시는 것만 해도 저는 어떤 부분이 여러분들이 물려 있거나 아니면 관심을 갖고 있거나 또 어떤 좋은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조금 관심을 가질까라는 거에 대해서 그쪽으로 또 영상을 좀 찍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는 영상 처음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급등주를 찾아가는데 힘이 된다, 강 교수가 찾아가는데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특히나 이 JP모건이 헬스케어 일정 이후로 바이오 쪽의 수급도 빠지고 했다 보니까는 그 일정 확인하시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할지 그것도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겠죠. 특히나 제가 소통방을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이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부분들은 결국에는 정보를 알고 흐름을 잡고 본인의 기준을 이제 다시금 정립하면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맞춰 나갔기 때문에 이 수익 인증을 하실 수 있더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수익 인증을 하기 위한 그 기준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은 결국엔 약속의 시간 3시에 종가 매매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세 종목, 여기에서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고 거기에서 왜 이 부분에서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잡을 수 있는지를 그 기준을 세워야 된다는 말씀이었죠. 결국에 이분들과의 차이점은 저한테 연락을 주셨고 그 기준을 잡아가기 위해서 연락을 주셨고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이 제약바이오 혹은 다른 쪽 뭐 로봇 여러 가지 분야의 방면으로 이슈와 수급에 따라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함께 배워갔기 때문에, 함께 알아갔기 때문에, 그 기준을 세워왔기 때문에 수익을 잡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얼마나 수익을 잡아갈 수 있었는지, 뭘 근거로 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죠? 26일이죠. 자, 26일 금요일날 추천드렸습니다. 금요일날 추천드렸던 이 종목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해야겠죠? 자, 금요일날 HVM 그리고 휴림로봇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익홀딩스까지 세 종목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HVM 현재 20%라는 급등 만들었습니다. 현재 우주항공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들썩거리고 있죠. 이 HVM 같은 경우에는 나로호와 누리호 발사체 금속 소재를 공급을 했었던 이력이 있고, 또 스페이스X의 이 공급망에 포함되어 로켓 엔진 및 추진체용 이 소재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급등에 대한 이 흐름들 만들어가고 계속해서 우상향한다라는 말씀드렸었고, 금요일날 추천드렸다고 오늘 아침, 오늘 월요일에 20% 급등 만들 수 있는 그 힘 마련했습니다. 자, 다음 휴림 로봇이죠.
휴림로봇은 얼마나 올랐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현재 30% 상한가 달성하는 모습으로 장 마감을 해버렸네요. 특히나 이 휴림로봇은 이 현대차의 휴머노이드 아틀라스 출격 소식 이후에 로봇주에 대한 기대감으로 함께 동반 상승하는 그 수혜도 같이 얻었지만, 이제 26년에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AI 반도체 이후로 이제 로봇 섹터로, 로봇 산업으로 엄청나게 경제적으로 추진을 하고 법적으로 추진을 하겠다라고 발표한 만큼의 그 기대감 또한 한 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원익홀딩스죠. 자, 원익홀딩스도 현재 22%라는 급등 만들었습니다. 원익홀딩스 하면 이제 로봇손이죠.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아틀라스 출격 소식 이후에 로봇주에 대한 기대감으로 동반 상승할 수 있는 그 모멘텀 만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국의 로봇 사회 정책, 로봇 정책의 수혜를 같이 받고 26년부터 함께 그 흐름들 맞춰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도 유의 깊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HVM 20% 급등하는 모습 나타냈습니다. 휴림로봇 30% 상한가였죠. 원익홀딩스도 22%라는 급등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단순히 수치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정보를 알고 이 흐름을 잡았기 때문에 이분들이 20%, 30% 상한가, 22%라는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지금 하셨던 분들이 이 소통방에서 이렇게 수익을 잡아갔다, 이거가 그림의 떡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분들은 강교수를 선택을 했고 강교수와 함께 타점 잡아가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흐름을 잡을 수 있었던 거죠. 그 기준을 세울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차이가 이거밖에 차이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이분 소통방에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하고의 차이가. 25년은 끝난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린 25년만 사는 게 아니라 이제 26년도 살겠죠. 26년에는 더욱더 큰 시장의 기대를 가진 종목들 또한 계속해서 나오고, 그 흐름은 어떻게 정보를 알고 미리 한 발 선점하는 게 결국에는 수익으로 이어지는 발판입니다. 이 부분 놓치지 않고 유념하시면서 투자하시는데 하나의 철학을 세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010-4825-0472로 강교수의 문자 8번 보내주시면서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시장 분석과 종목 분석 시작 브리핑까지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부담이 되신다면 들어오셔서 한 주라도 사시면서 이 흐름들 체크하시고, 아 정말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구나에 대한 기준이 명확해질 때 그때 움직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확인을 해보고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움직이셔도 괜찮으니까, 걱정이 되고 현재 흐름이 헷갈리신다, 어떻게 잡아야 될지 막막하다 하신 분들께서는 8번 문자 보내주시면서 저 강 교수와 함께 하시면 이 기준 잡아가시는데 함께 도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약속의 시간 3시 세 종목 추천을 드렸었고요. 이거는 결국에는 소통방 들어오신 투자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만 한해서 함께 기준을 잡아가기 때문에 늦지 않고 참여해 주시면은 함께 알려드리면서 그 신호 잡아갈 수 있도록, 기준 잡아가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고 알려드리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전해드리고 싶었던 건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지금 당장 움직이느냐 아니냐가 아닙니다. 왜 이 종목이 이렇게 지금까지 조용한지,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어떠한 시선으로 바라봐야 하는지였습니다. 11년 동안 이 시장을 보면서 느낀 거는 분명합니다. 이 수익은 소란스러운 구간에서가 아니라 이 조용한 구간에서 내 기준을 세워놓은 사람에게만 먼저 다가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처럼 현재 이 재료가 쌓이고 있는 이 종목은 어느 순간 중간중간부터 주목을 받지는 못하다가 어느 한순간에 이 한 번에 평가가 바뀌는 구간이 많았었죠. 그래서 지금 필요한 것은 조급해할 필요도 없고 억지로 이 결론을 도출할 필요도 없습니다. 맞히려고 애를 쓰는 시간이 아니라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현재는 차분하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보를 알아야 흐름을 보이게 되고 흐름을 알아야 수익을 잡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조용하지만 중요한 구간에서 어떠한 기준으로 시장을 봐야 하는지 계속해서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강 교수는 내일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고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 강 교수가 급등주를 찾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